오늘 음, 제가 이 시간에 제가 요리를 만든 시간인데요. 음, 사실 제가 이전에 요리를 해본 적 없어요. 그래서 이번 오늘 저랑 같이 한 사람 한 명 있거든요. 바로 들어오세요, 신하요.
예.
예.
예한이한테 내가 빠질 수 없지.
그럼요.
부탁드립니다.
너희 같이 열심히 하자. 그래, 보조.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보조. 펜타스틱.
펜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오늘 또 옌안이의 to do list 중에 하나인 중국 음식 만들기 도전하기에 제가 또 불안해가지고 혹시 옌안이 다칠까봐.
네, 중국 음식. 아이, 아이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또 다침의 상징이잖아요.
그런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냥.
그래서 옌안이를 위해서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네. 우후.
해본 적 있어요?
해본 적 없어요. 와, 그 계란 깨본 적 없어요.
와.
음.
계란 먼저 깨야 돼요?
아니요. 일단은 토마토부터.
어. 그쵸.
그 토마토 그 껍데기는 빼야 됐어 지금.
아, 껍데기를 빼야 된다고?
그 지금 지금 빼기 힘들어서 지금 그 뜨거운 물에서 한번 뭐라 해야 돼?
어. 뜨거운 물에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뜨거운 물에 넣어놓으면 껍데기가 벗겨져.
잠깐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와우! 이런 또 일상 지식.
어, 왜 물 안 나와?
우리 이제 그거를 봐야죠.
형, 불 좀 꺼 켜주세요.
불을 켜?
네.
벌써?
네.
아무것도 안 올렸는데?
네, 켜주세요.
네. 잠깐만, 나 당황했어. <laughs> 불을 왜 켜?
불 좀 켜주세요.
네, 지금 옌안 씨가 프라이팬에 뜨거운 물을 붓고 있는데 왜 붓는, 왜 붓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불을 켜랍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잠깐만.
불을 켜면
그 껍데기 빼야 돼요. 아.
그치. 기다리고 있을게.
네.
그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아니요.
저 역시 만족을 모르는 사나이 옌안.
좀
네, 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어, 너무 무거운데.
이게 왜?
물 어디다 어디서 넣어요?
응?
물 어디서 어디서 버려야 돼요?
물 내가 버리고 올게.
네. 어디? 어, 자 이제 계란. 아,
잠깐만! 칼질하기 전에! 일단 침착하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장갑 빼야 돼요.
안 돼, 안 돼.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지금 굉장히 불안하네요.
아, 여기서
우리 왜 숨만 쉬어도 즐거운 방송이라 하잖아요. 어, 야, 야, 조심해. 그렇게 쏘는 게 아니야.
맞아요.
어, 맞대.
저 믿어요.
오케이.
Trust me.
숨도 쉬지 마세요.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이제는 잠깐 뭐, 뭐 해야 돼?
네. 이제 뭘 해야 되나요?
잠깐만. 까먹었어.
그러면 음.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한 번 더 해. 걱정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할 때 아니 아니야, 벗지 말고 썰 때 이거 뒤집어서 얘가 땅으로 음, 하게 하면 더 훨씬 편합니다.
아, 맞아, 맞아.
얘는 그래도 되게 이쁘게 잘 깠대요.
네. 아하하. 감사합니다.
아, 조심해, 조심해.
어...
어, 노래 부르지 마. 조심해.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옌안이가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토마토를 다 깠습니다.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된대. 어, 이거 좀 위험하다.
이름이
그렇지.
땀 났어.
네. 옌안이 다치면 내가 더 아프대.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세 개만 돼요?
그쵸, 물 이따가 이거 버려야 되는데 언제 버려야 될지 제가 지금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그냥 물 지금 버려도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럼 내가 제가 물을 후딱 버리고 올게.
감사합니다.
옌안, 나 버리고 가도 돼?
네, 네, 그럼요. 저 믿어요.
칼, 칼 조심해. 칼 조심해.
네.
그 이거 칼 썰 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손이.
네네네.
조심해야 돼. 아, 원래 이렇게 작게 썰어야 돼요?
네, 저기 있어요.
이렇게 심호흡 한번 하고. 어, 생각보다 옌안이가 요리에 소질이 있어 보여요. 원래 처음에 속도는 굉장히 느린 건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해본 어.
옌안이가 요리를 한 번도 해보지를 않아가지고
네.
사실 저 지금 굉장히 걱정되는 마음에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옌안이가 칼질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버려주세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불러?
네, 돌아주세요.
이거 좀 많지 않아?
아니, 괜찮아요, 이 정도.
오케이. 난 옌안이를 믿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옌안이 씨 저 믿어요?
네, 믿어요.
오케이, 저도 옌안이를 믿습니다.
오케이.
<laughs> 옌안이를 믿어주세요. 어, 칼을
네, 반 정도는. 아, 아 장갑 껴.
장갑, 장갑을 끼고 우리
아, 맞아. 아, 장갑. 오케이.
첫째도 위생, 둘째도 위생.
맞아, 맞아. 아, 아, 형.
왜냐면 이거 제가 먹을 거니까요. 부탁드립니다, 옌안씨.
아, 알겠습니다. 장갑.
뭐?
장갑 하나 주세요.
어, 장갑.
오케이.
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그냥 복 삼겹살.
아, 그쵸. 삼겹살이 남았네요.
이거
오늘 저와 옌안이의 목표는 아무도 다치지 않고 어디 하나 베이고 그을린 데 없이 이 방을 무사히 나가는 것입니다.
이 정도는 오케이요.
오,
그리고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아, 깎어.
오, 막, 오, 막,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아, 이 정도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조심.
어, 이거.
오, 지금 굉장히 얇게 썰고 있어요. 조심해, 조심해.
아, 이거 아, 참.
잘 썰고 있는 거 맞지? 내가 썰어줄까?
아니, 괜찮아. 이 정도 될 것 같아.
오, 이 정도밖에 필요 없어요.
이 정도밖에 필요 없어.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와.
댓글, 댓글 읽어주세요.
네, 댓글. 야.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 신, 신원이 형이랑 함, 함께 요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아니야, 옌안, 옌안이가 다 했죠.
그래요? 그럼 그럼, 그럼 나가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해.
신원이 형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네.